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9월 15일 화요일이에요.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요셉이 형들을 만났어요. 요셉이 형들을 만났어요 라는 말씀 읽을게요. 자, 우리 함께 큐티 하기 전에 기도할게요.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잘했죠? 우리 함께 말씀 읽을게요. 오늘은 한 절이에요. 창세기 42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창세기 42장 6절 말씀. 아멘. 총리는 왕을 도와서 나라 일을 맡은 사람이에요. 성경 말씀에서 이집트의 왕인 파라오가 자기 바로 밑에 사람으로 요셉을 총리로 세웠어요. 곡식은 우리가 밥으로 먹는 쌀, 보리, 밀, 콩, 옥수수 같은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보기에서 그림에 맞는 말을 찾아서 말씀을 완성해서 읽어보세요 그랬거든요. 보기가 어딨냐면 여기 밑에 보기, 백성, 이 그림은 백성, 이 그림은 곡식, 이 그림은 요셉의 형들, 이 그림은 엎드려 절하매라는 그림이에요. 그러면 이 그림이 나올 때 이 말을 넣어서 해보는 거예요. 읽어보는 거예요. 그 땅 모든 백성에게, 맞죠? 백성에게 이건 뭐죠? 곡식. 그쵸? 곡식을 팔더니 누가 왔어요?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어떻게 했어요? 엎드려 절하매. 다시 볼게요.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누가요? 요셉이요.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그렇죠? 잘 읽었죠? 우리 친구들? 말씀을 따라해요. 이집트로 양식을 사러 온 사람들 중에는 요셉을 팔았던 형들도 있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엎드려 절했어요. 그제야 요셉은 어릴 적 꾸었던 꿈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요셉이 높아지는 꿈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은 요셉에게 보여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 요셉을 낮추시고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번에 우리 요셉의 꿈 이야기 배웠지요? 11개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을 향해서 절을 했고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요셉에게 향해서 절했죠. 그 꿈 때문에 요셉이 많이 미움도 받고 이집트로 팔려가기도 하고 고생을 했는데 지금 요셉이 생각해보니 이 꿈이 다시 생각나는 거예요. 지금 형들이 이렇게 요셉 앞에 와서 엎드려서 절하는데 이 모든 일이 누구의 계획 안에 있었던 걸까요? 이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려고 요셉을 준비하신 거죠. 그래서 요셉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요셉을 낮추시고 훈련하셨죠. 그리고 형들이 드디어 요셉 앞에 왔네요. 요셉이 형들을 만난 이야기 잘 봤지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크고 높은 생각을 성경 말씀을 통해 매일매일 배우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숙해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